지난 27일 대구광역시 청소년수련원에서 제18회 전국장애인가요제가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장애를 극복하고 음악을 통해 도전을 이어가는 장애인들을 응원하기 위한 자리로 아랑고고장구, 줄넘기, 라인댄스, 가곡 등 다양한 식전 공연이 펼쳐져 관객들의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행사에서는 전국장애인가요제 명예대회장 추대패 전달식과 공로패, 위촉장 전달식도 진행되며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참가하신 여러분들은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충분히 발휘하셔서 모두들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모두가 장애인, 비장애인 우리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 함께 웃고 즐기며 신명나는 축제의 장이 되시길 바랍니다.
2부에서는 본선에 진출한 13명의 참가자가 열띤 노래 대결을 펼쳤고, 초대 가수들의 축하 공연도 더해져 현장 분위기를 한층 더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대회 결과 인기상은 정학수 씨와 임경옥 씨에게 돌아갔으며, 장려상은 임민자 씨, 우수상은 박병대 씨가 차지했습니다. 최우수상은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열창한 홍성택 씨가 수상하며 큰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번 가요제는 참가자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전하고 장애인들이 예술을 통해 소통하고 꿈을 키울 수 있는 뜻깊은 자리가 되었습니다.